오늘은 칠, 팔 등급 분들은 컨설팅을 어떤 걸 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해보았는데 <clears throat> 어렵더라고요. 어려워요. 이제 칠 등급, 팔 등급 친구, 이제 내신도 칠 등급, 팔 등급이고 모의고사도 만약에 그렇다 라고 하면은 선택이 정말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게 칠, 팔, 내신 칠, 팔 등급이면은 남은 시험 이제 삼 학년, 지금 저는 고이 친구들 생각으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삼 학년 일 학기 시험이 한 번 남았잖아요. 그럼 삼 학년 일 학기 시험 한 번을 열심히 공부해서 내가 사, 오 등급을 섞어서 맞춰서 사에서 오 등급대의 학교들을 쓸 것인가, 아니면 지금부터 나는 재수생, 재수생과 똑같이 수능에 초점을 맞추고선 공부를 할 것이냐. 그죠? 내신도 칠, 팔 등급, 모의고사도 칠, 팔 등급이라는 것은 사실 공부를 거의 공부하는 방법을 모르거나 공부를 안 했거나, 그죠? 그런 여러 가지 해당 사항 중에 있을 것 같다. 근데 이제 제가 최근에 상담한 학생 중에 내신이 칠 등급이다. 내신이 칠 등급인데 근데 글을 잘 읽고 쓰더라. 그래서 여기 친구는 지금 논술을 하는데 이야기를 했죠. 지문 읽고 쓰는 거 잘하는데 모의고사 점수다 그런 게 왜 낮을까 고민이 되기도 했고, 그리고 공부를 살면서 이제 그동안 안 했었던 거라서 그러면 우리가 국어, 영어만이라도 좀 공부를 내신도 그렇고 모의고사도 성적을 한번 올려보자. 왜냐면 최저를 맞춰서 갈 수 있는 대학이 좀 바뀔 수 있으니까 <clears throat> 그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또 다른 친구, 이제 팔 등급, 칠 등급 섞여 있는 친구가 와서 상담을 했는데 이제 수학이 그나마 제일 재밌대요. 그래서 수학을 배우고 싶다고 이제 학원에서 상담을 했는데, 수학을 내신을 위해서 사실 혹은 학생이 학원에 다닌다고 하면 돈 받고 수업 열심히 해주면 되잖아요. 근데 어, 다른 과목 공부 안 하는데 수학만 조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해서 수학은 배워서 쫓아가 보고 싶어서 수학 학원을 다니고 싶대요. 다른 학원을 다닐 계획이 없고. 그러면은 수학만 내신을 지금 팔 등급 친구 사실 공부해서 갑자기 삼 등급 맞거나 이러지 못하니까, 그죠? 그럼 그런 상황이면은 수학만 조금 만약에 뭐 오 등급까지 올랐다 그랬을 때 갈 수 있는 선택지라든지 뭔가 전략이 없으니까 어, 근데 수학만을 위해서, 내신만을 위해서 학원에 다니는 거는 조금 다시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돌려보냈거든요. 그리고서 이제 학원에 오진 않았는데, 네. 어, 팔 등급이면 우리가 사실 제가 말하는 기준은 지금 고이인데 인천 기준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내신을 사, 오 등급을 맞았다. 그러면 내신 사, 오 등급을 맞춰서 지금 집 주변에 있는 학교에 진학을 할 수 있다. 쓸 수 있는 학교들이 있다. 여기가 학종이나 그걸로 쓰는 거죠. 도전을 하는 거죠. 수시카드 여섯 개 중에서. 그 다음에 그러면 이거 말고 상향 도전도 할 것인가? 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신 사, 오 등급을 받기 위해서 학원이든 인강이든 해서 올리는데 투자를 해볼 것인가, 아니면 내가 학원과 인강을 하고 있는데 지금 내신이 칠, 팔이라면 이게 뭔가 잘못된 선택은 아닌가, 내신이 아니라 아니면 아예 모의고사를 해봐야 되거나, 공부를 내가 학원에 가서 앉아만 있고 본인이 이제 알 거 아니에요. 앉아만 있고 학원 숙제도 안 하고 학교 숙제도 안 하고 공부를 진짜 하나도 안 했다. 그럼 공부를 진짜 해봐서 내년도 삼월 모의고사 때는 내가 국어랑 수학에서 의미 있는 점수, 등급 변화가 이루어질 수 있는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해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내신 칠, 팔 등급이다. 그냥 이 내신 성적만 가지고서는 수시 전략이라든지 대입 전략을 어떻게 하자고 하기가 어려울 것 같다. 네, 그죠? 성적을 일단 상승, 상승시켜야 내신 도전을 할 거고, 아니면 수능에 맞춰서 하든지. 그러니까 수능에 만약에 아예 맞춰서 재수생 전략으로 간다. 그러면 수시 카드를 다 이제 상향으로 쓸 수 있겠죠. 어, 약술형 논술 최저가 있는 대학 쓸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아니면 인문 논술 최저가 없는 대학 쓸 수도 있겠고, 아니면 최저 있는 대학을 쓸 수도 있고, 네, 최저를 맞출 정도로 공부를 <clears throat> 수능에 맞춰서 진행을 하겠다라는 거니까. 네. 그래서 제가 최근에 만난 어쨌든 칠 등급, 팔 등급 친구들을 두 명의 친구를 만났을 때, 어, 팔 등급 친구는 사실 공부하기가 조금 버거워 보이는 학생이었고, 칠 등급 친구는 공부를 그동안 하나도 안 했어서 모의고사도 열심히 풀어본 적이 없고 해서 등급이 다 칠 등급대를 나온 학생이었다. 그래서 같은 칠 등급, 팔 등급이더라도 학생의 성향이라든지 진짜 학업 능력, 학습을 쫓아갈 수 있는 역량에 따라서 또 전략이 달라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가 지금 사실 할 수 있는, 이야기할 수 있는 입시 컨설팅은 그거겠, 그거겠죠. 이제 칠, 팔 등급인데 그동안 공부를 안 해서 칠, 팔 등급이다. 네. 그렇다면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수능에 초점을 맞춰서 공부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수능에 지금부터 초점 맞춰서 하면은 재수생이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죠? 재수생이랑 똑같은 거니까. 대신에 이제 내가 수능 공부를 해서 일, 이 등급을 받겠다라는 건 조금 현실적으로 어려울 것 같아요. 물론 가끔 티비에 나오죠. 칠, 팔 등급이었는데 바닥이었는데 전교 꼴등이었는데 성적에 엄청난 상승을 빚어내. 그런 사람들은 티비에 나온다. 유튜브에 나온다. 내가 그러면 그런 사람인가? 네, 그런 사람이라면 지금 벌써 공부를 시작을 하고 있겠죠. 그런 생각만 상상만이 아니라. 그죠? 사람이 급격하게 갑자기 확 달라질 수 없고, 그 다음에 등급 일, 이 등급으로 가기 위해서는 밟아야 되는 기초 과정들이 있다, 역량들이 있다. 네, 그런 걸 생각하면은 현실적으로는 좀 어려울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삼 등급이 달성할 수 있는 현실적인 목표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삼 등급, 평균 삼 등급을 맞춰서 내가 진학할 수 있는 대학교가 어디 있는가? 어, 그 대학교에 희망하는 학과 갈 수 있겠는가? 이런 부분들을 네, 확인을 해보고 목표치를 조금 현실적으로 잡아서 단계적으로 지금부터 공부해서 삼월에는 오 등급 대 나오도록, 그죠? 그 다음에 유월에는 사 섞이도록, 구월에 삼, 사가 섞이도록, 그래서 수능 때 네, 올 삼을 맞기 위한 방향으로 요런 전략으로 우리가 갖고서 공부를 해야 되지 않을까. <clears throat> 그리고 논술은 예를 들면 만약에 글쓰기 논술을 한다. 그럼 글쓰기 논술은 어, 조금 그래도 숫자상으로 경쟁률을 낮추려면 최저가 있는 대학을 쓰는 게 좋겠죠. 여학생들은 최저 있는 여대를 쓰고, 최저 있는 여대 쓰고, 그 다음에 수능 이후에 보는 대학을 해서 수능 보고 나서 벼락치기 글쓰기 하는 방법. 혹은 내가 요거를 목표치를 갖고 가고 있잖아요. 그럼 약술형 논술 이제 국어를 다 맞추고, 그 다음에 인문계열 같은 경우에 수학 두 문제 맞추면 합격이니까 삼 등급이라면 이 수학 두 문제 맞출 가능성이 높은 학생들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수리가 삼 등급이면. 그러면 약술형 논술 대학들로 수시카드를 쓴다. 근데 약술형 논술로 어, 쓸 수 있는 학교들이 여러 개 있긴 한데 서울권에 있는 대학은 경쟁률이 워낙 높고 만점 컷이니까 조금 너무 무리수이지 않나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네, 뭐 수능 연습한다고 생각을 하고 네, 써도 될 것 같고, 약술형 논술 보는 대학들로 해서 뭐 국민대, 상명대, 서경대, 삼육대, 가천대 요 학교들을 쓸 수도 있을 것 같고, <clears throat> 혹은 내가 원래 칠, 팔 등급이면 갈 수 없었던 강남대, 을지대 요 라인의 학교들을 쓰는 것도 전략이 될 것 같다. 을지대는 또 보건의료 계열 특화된 학과들이 있으니까 그거에 맞춰서 선택을 할 수도 있겠죠. 네. 근데 이제 지방에 있는 친구들이다. 인천도 지방이긴 하지만 이제 뭐 제가 지인분들 이제 충청, 청주에 있어서 이제 충청권 학교도 보고 이제 알아보고 하고 있는데, 네, 충청권에 있다. 그럼 충청권에도 대학교가 많이 있잖아요. 국립대도 있고 사립대도 있고. 그러면 내가 그 집 주변에서 다니는 대학교에 희망하는 학과가 있는지, 그리고 내가 현실적인 목표 등급이 몇 등급을 맞추면 되는지. 네. 그래서 내신보다는 수능 재수생 전략으로 맞춰서 공부하는 방향성을 갖고 가야 조금 더 현실적인 전략을 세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라는 거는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네, 수능보다 내신으로 오 등급, 사 등급이 더 수월한 학생이 있을 수도 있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학생의 그동안의 성적표라든지 모의고사라든지 이런 거를 봐야지, 네, 뭐 좀 더 정확한 상담은 가능한 거니까. 네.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는 칠, 팔 등급 친구분들이라면 우리 같이 수능을 바라보고, 네, 수능에 초점을 맞춰서 재수생 모드로, N수생 모드로 우리가 공부를 같이 해나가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기초부터 다시, 기초가 지금 없는 거니까 기초부터 다시 차근차근. 네, 국어 단어를 알고 국어 문장을 읽을 줄 알아야 영어 단어를 외웠을 때 영어 단어를 가지고 해석을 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수학 공식 <clears throat> 고이 과정 때 배운 수원수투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공통수학, 중학교 수학에 필요한 내용들을 다시 가지고 다지고 해야, 그래야 맞추라고 낸 문제들을 맞춰서 등급을 차근차근 올려갈 수 있으니까요. 네, 언어 계열들은 또 특히나 내가 공부 두 달 했다고 팍팍 점수가 오르고 이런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꾸준한 투자가 필요하니까, 어, 당장의 성과만을 바라고 당장의 점수 올리는 거를 기대하는 친구들이 공부하기에는 좀 어려울 수도 있다. 네, 성향이. 네, 그래서 만약에 아, 나는 단기간에 뭔가 결과를 못 보면 진짜 못 쫓아가고 성격이 너무너무너무너무 급하다. 진짜 너무 급하다 라고 하면은 현실적으로는 수능도 아니고 그냥 논술 써야 되겠죠. 논술. 뭔가 지금 바로 시험 보는 과목 시험지를 붙들고선, 네, 논술로 하면 약술형 논술 문제들이 있으니까 <clears throat> 그냥 그것만 딥답하는 거다. 근데 약술형 논술 공부하면 자연스럽게 수학 범위가 수원, 수원 수투라서 수학 공부 될 거고요. 국어도 수능 특강 지문들 나오기 때문에 네, 그 정도 난이도 지문들 풀고 변형 문제를 풀면 모의고사 준비도 되는 걸 거다. 다만 영어 공부는 별도로 해야 된다. 근데 여러분들 대학 가서 어차피 영어 하는 거니까 영어도 스스로 단어 외우는 것부터 시작해서 투자를 하면은 이 세 과목 공부해서 약술형 논술 플러스 수능을 하는 전략이 제일 좀 과목도 다 겹치고 특별히 따로 나눠서 공부할 부분이 없기 때문에 가장 어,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선택지가 요렇게 요런 방향으로 전략을 갖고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래서 아예 마음 편히 내신을 마음을 비우고 내가 공부한 역량 가지고 내 실력 가지고 국어는 내가 풀 수 있는 능력, 모의고사 푸는 능력 가지고 푼다고 생각을 하고 풀고, 그죠? 수학은 고삼 때는 뭐 확률과 통계 문과생들 들어가면은 모의고사 때 보는 범위니까 또 공-, 같이 공부 어차피 해야 되는 거라서 거기는 겹치니까 그렇고, 영어도 교과서에 있는 단어나 모의고사에 나온 단어나 학생들 필요한 기본 역량 단어니까 <clears throat> 단어를 착실히 내신 공부하면서 쌓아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니까요. 네. 아무튼 그래서 칠, 팔 등급 친구분들에 대한 걸 제가 뭘 얘기할 수 있을까 진짜 고민을 했는데 어, 저의 답은, 저의 결론은 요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수능이 이런 거죠, 사실. 네, 수능을 공부를 하는 게 맞지 않을까. 그래서 수능 공부하면서 수능과 같은 과목인 약술형 논술, 국어, 수학을 수시카드로 쓰는 게 현실적인 전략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래서 고이분들, 고이 학생 여러분, 고이 학생을 둔 부모님 여러분, 지금이 중간고사가 끝나서 성적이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 끝난 거죠. 칠십 퍼센트 정도는. 그렇기 때문에 삼 학년 일 학기 때 기대할 수 있는 성적, 이 학년 이 학기 기말 때 기대할 수 있는 성적이 사실 나와 있다. 그러면 이제 나와 있는데 그 결과를 가지고 어떻게 수시카드를 쓰고 네, 대학 입시를 준비해야 될까라는 전략을 지금 이제 고민을 해야 될 때가 맞지 않나. 그래야 겨울방학 때부터라도 뭔가 어떤 선택지를 갖고서 목적을 갖고, 네, 재수생 모드라면 수원수투를 다시 해야 되니까 어, 학원에서 학원 그냥 다니는 대로 다녀서 겨울방학 특강으로 확률과 통계를 하는 게 아니라 수원수투를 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clears throat> 영어도 어, 수능으로 생각하면 영어 듣기를 많이 틀리는 친구일 테니까 영어 듣기 단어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런 것들을 고민을 해서 결정을 해야 되는 시기다라는 거.
결정은 빠를수록 아무래도 유리하겠죠. 전략을 갖고 대비하고 있다가 시작을 하는 사람이. 네, 주어진 시간은 똑같은데 그 주어진 시간을 가지고 누가 먼저 좀 더 많이 노력했느냐에 따라서 성적이 달라지고 학교가 달라질 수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힘드시겠지만 바쁘신 와중에도 어, 아이와 함께 입시 컨설팅 요즘에 무료로 해주는 것들이 많으니까 지방, 서울뿐만 아니라 지방에도 요즘에 많이 있고, 그리고 저기 뭐지? 다 대치동 출신 선생님들이 이제 어떤 지역마다 큰 학원과 이제 제휴를 맺었다고 했나? 해가지고 내려와서 설명회도 하고 하니까 그런 것들 꼭 가서 들어보시고 해서 네, 현실적인 전략이 무엇인지, 살 수 있는 선택지가 무엇인지, 우리 아이에게, 우리 아이에게 뭐가 좀 더 맞을지, 그리고 우리 아이가 무엇을 하면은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조금 더 노력을 할 것 같은지. 근데 그거는 아이가 사실 끌려야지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상담은 부모님 혼자 말고 아이랑 같이 가서 상담을 받는 걸. 물론 박람회라든지 어디 가서 설명 듣고 오는 거는 부모님이 듣고 와서 이해를 하고 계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해하신 걸 바탕으로 실제적으로 일 대일 컨설팅을 하거나 상담을 받을 때는 자녀와 같이 가야 아이가 그 얘기를 듣고 본인의 마음이 동해야 어, 한 번이라도 더 앉아서 문제를 풀고 공부를 할 테니까요. 그래서 꼭 아이와 함께 설명을 들으시고 상담을 받으시고, 혼자 들으시고서 아이한테 얘기하면 아이가 잔소리로밖에 안 듣는다. 엄마 아빠 말에 대한 신뢰를 안 갖고 있는다. 네. 그렇기 때문에 꼭 자녀와 함께 상담 받으셔서 남은 일 년 몇 개월이죠? 일 년이죠, 일 년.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전략을 잘 세워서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사실 일 년이에요, 진짜. 네. 구월 말부터 이제 입시 시험이 이미 시작됐기 때문에, 논술고사들이 시작됐기 때문에 정말 일 년 남았습니다. 그래서 일 년 후부터, 일 년 후에 치러지는 이제 시험을 위해서 어떻게 남은 기간 준비할지 잘 고민을 하시는 시간 만드시길 바랍니다. 네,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